Cosmic 디제이. 이것도 이큐를 좀 켜야지 멋있을 것 같아요. 오, 오, 처음 봐. 오, 오, 장난 아니야. 스타트!
The robot band that maintains this gemtenna has broken up and are now stuck in boring jobs.
오, 뭔가 스토리가 있어.
We're going to visit each one of them and remind them how sweet being in a band is.
스토리가 있어.
Let's use the power of music.
오, The Power of Music! Cosmic 디제이!
The drummer has taken a job as a taxi driver. He still taps out rhythms on his steering wheel.
<laughs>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그래서? 고르는 건가? Bump bass 제트 엑스 씨 브이. 네가 만드는 건가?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잠깐만. 이게 뭐야, 말도 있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잠깐만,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 어떻게 하는 거지? 아, 택시 움직일 때만 움직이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다. 잠깐만, 이거 처음 다시 해보자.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잠깐만요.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잠깐만요. Continue game.
Let's use the power of music.
The Power of Music. <laughs> Cosmic 디제이. 오케이, 이제 베이스를 먼저 해볼게요. Bump bass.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그 다음 거. 이렇게 하는 건가? Nice! Great! 이렇게 하는 게 맞나봐. 내가 음악을 만들어가는 거죠? 오케이, 음악 계속 만들어 볼게요. 이거는 계단 노트를 해보자. 그 다음에 다음 거 바이키 바이크.
뭐, 뭐 눌러보라고요? 이거 하면 되나? Submit jam? 제출, 제출, 제출. 저희 음악을 제출했습니다. 뭐, 오, 생각보다 음악 괜찮대.
The keyboard player has traded his real jamming sounds like.
어, 이건 뭐야? Grid? Grid? 아, grid 모드가 있네. 아, 이걸로 하는 게 낫겠다. 난 내가 좋아하는 계단으로 하겠어. 오, 멋있어. 그 다음 거. 그 다음 이렇게. 그 다음 거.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아, 다음 페이지도 있구나. 아, 원래 쉬는, 쉬는 타임도 있어야 돼. 쉬는 타임. 저렇게 하나에 다 넣고 뒤에다가 이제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오, 이거 멋있지 않아요? <laughs> 그 다음 거. 오, 이거 멋있다. 이거 멋있다. 오, 멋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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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괜찮죠? <laughs> 오, 좋았어. Submit jam. 어, 택시? 스페이스 택시를 불렀죠? 어, 밴드, 밴드 멤버, 밴드 멤버 얻었어.
The guitarist has taken a job making space juice, but the cocktail shaker is a sad replacement for a sweet galactic guitar.
<laughs> 이제, 이제 기타, 기타. 기타. 이건 뭐야, 대사야? 오, 좋다. <laughs> 이건 뭐지? 이렇게 하자. 오, 멋있죠? 이렇게 하지 말고. 빰빰빰, 빰빰빰, 이거 하자. 빰빰빰, 빰빰빰. 좀 이상한데? 어, 위에 것도 괜찮다.
캬, 이래서 인싸들이 클럽 가는구나.
이렇게?
이제 알겠다.
이렇게 할게요. 오케이, 좋다. 다시 해닫고.
이렇게. 괜찮았어. Submit! Jam! 어, 다 모았어, 세 명. 오!
You did it, Cosmic D J.
우리 드디어 밴드를 구성했어요.
The band is now back together. Let's help them rock this party.
또, 또 구성해야 되나봐요. 여기 space한 음악을 만들어야 돼요. Space한 음악을 만들어야 됩니다. Space 클럽이었기 때문에 베이스, Space 클럽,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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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Space 클럽. 다음 거 마지막 하나씩만 하라는 그 불편한 의견이 있기 때문에 두 개씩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디제이 디제이 이 강을 이끌어 주십시오.
<laughs> 이렇게. 완전 신나죠? 이건 뭐냐? 팔 비트 kit. 오, 이거 신난다 완전. Submit jam. Cosmic 디제이.
바코드 찍는 소리 같아.
오, 이거 봐요.
Cosmic D J, the Jamtenna has been repaired. We will now remix your jams into a sweet track.
잼테나래요, 잼테나. Sweet track이래.
Let's make some cover art while we listen.
커버, 앨범 커버 만, 앨범 커버 만들어야 되네, 앨범 커버. 앨범 커버. 어, 이거 이름 뭐라고 할까요, 앨범 커버? 싱스터가 안 되나? 아, 어, 빨리 빨리 이거 제목 뭐라고 할까요? 이거 내가 만들었던 노래예요. 괜찮지 않아요? 뒤에 노래? Space, Space, Space. 판호가 왜 나와요? Space. 어, 뭐야? 어, 끝났어, 시간. 어릴 수가. 어, 이거 제목, 제목. 아, 아티스트 먼저. Space입니다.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Save song.
오케이, 들어왔습니다. 이제 여기로 가봅시다. Space Equal 멋있지 않아요? 이거 뭐지? Lovers Coral? Coral?